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입니다. 싼타페 DM이랑 그리고 쏘렌토 R, 예, 총 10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싼타페 DM 2.0입니다. 이륜 프리미엄이고요. 네, 13년식입니다. 16만 6천 킬로 운행을 했고요. 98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흰색 컬러입니다. 성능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없고요. 네, 딱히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흰색 컬러. 네, 사이드 스텝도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운전석 뒷자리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네, 16만 6천 킬로. 네, 내비게이션에 스마트 버튼, 순정 내비게이션이고요. 통풍 시트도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사용을 해주셨고요. 네, 열선 시트의 하이패스, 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엔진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지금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중고로 80에서 90% 정도 트레드 남은 중고 타이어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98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역시 흰색 컬러이고요. 네, 13년식 이륜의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네, 16만 3천 킬로 1,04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은 없고요. front fender 한 군데 단순 교환입니다. 미세누유 없고요. 네, 차 보험 이력은 5회에 걸쳐서 369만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네, 금액이 조금 있어서 5회이기 때문에 예, 짜잘한 이제 접촉사고라고 보시면 되고, 따로 교환은 여기 한 군데 들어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휠 상태 아주 좋고요. 네, 그리고 깨끗한 엔진룸, 네, 하이패스 전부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 운전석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좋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 상태는 조금 여기 해짐이나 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부분으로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오토로 되어 있고요. 뒷자리 2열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네, 스티어링 약간의 해짐이 있긴 한데 또 커버 사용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중요한 부분이 아니에요. 이랑 미션을 잘 봐야 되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 네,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루링크 들어갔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잘 이용을 해주셨고요. 네, 이 차량 13년식 16만 3천, 1,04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네, 14년식이고요. 13년 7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이륜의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7인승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16만 4천 킬로 1,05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성능지 보도록 할 거고요. 용도 변경은 따로 없습니다. 예, 조수석 뒷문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갔고요. 미세 누유 없습니다. 네, 차 피해는 5회에 걸쳐서 420만원, 5회에 걸쳐서 요 정도 금액이기 때문에 역시 짜잘한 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휠 상태도 좋고요. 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약간의 이쪽 부분이 해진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커버 씌우시면 될 것 같고요. 16만 4천 킬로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Exclusive 모델이어서 옵션이 좋습니다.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들어갔고요. 오토 홀드랑 전자파킹도 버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 앞에 센서까지 되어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 있고요. 엔진룸 청소되어 있고 네, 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 차량 1,050만원 14년식 7인승 모델이고요. 1인 신조 옵션 Exclusive 옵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1,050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입니다. 네, 2013년식 이륜의 프리미엄 등급이 되겠고요. 이 차량 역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색상은 진주 컬러라고 써져 있는데요. 진주 컬러보다는 조금 한 톤 어두운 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4년식에 16만 킬로입니다. 1,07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성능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렌트 이력은 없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네, 차 피해는 1회 53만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차량 번호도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5333. 네, 휠 상태도 아주 좋고요. 엔진룸도 깨끗이 청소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에 블루링크 들어간 하이패스, 통풍 시트 운전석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정말 너무 좋습니다. 16만 킬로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차량 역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전동 시트, 네, 운전석 되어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뒷자리도 네, 거의 사용감이 없네요. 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도 어쩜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어요. <laughs> 16만 킬로인데 네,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이고요. 핸들 열선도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오토 라이트, 네, 이렇게 14년식 16만 킬로 1071인 신조 5333, 굉장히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이 차량 만나봤고요. 다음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륜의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13만 6천 킬로 운행을 했습니다. 1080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네, 보기 전에 성능지 보도록 할 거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단순 교환 여기 한 군데, 조수석 단순 교환 한 군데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네, 특이사항 보시면 앞뒤 도어 쿼터 패널 도장 들어갔다는 거, 정비 이력이 있었다라는 걸 고지를 해드리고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휠 상태도 아주 좋고요. 엔진룸 깨끗하고요. 통풍 시트 되어 있습니다. 키도 지금 두 개 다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네, 시트 상태 역시 너무 좋습니다. 13만 6천 킬로, 키로수도 좋고요. 전동 시트, 뒷자리, 2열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커버 씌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커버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요게 교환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한 비용은 13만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뒷자리 2열 시트, 핸들 열선, 그리고 블루링크 들어간 하이패스, 네, 트렁크 공간도 깔끔합니다. 네, 이 차량 1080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흰색 컬러가 되겠고요. 프리미엄 이륜입니다. 네, 이 차량 1인 신조. 네, 오늘 1인 신조 차량 굉장히 많은데요. 이 차량은 1인 신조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14년식이고요. 키로수도 좋아요. 13만 7천 킬로. 금액은 1,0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 판금 들어갔다는 점 고지를 해드리고요. 네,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네, 차 피해는 3회에 걸쳐서 252만원 단순 접촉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네, 13만 7천 킬로 전동 시트 조금 해짐이 있는데요. 요거는 부분으로 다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간 차량입니다. 굉장히 개방감 좋고요. 네, 열선 시트, 2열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약간의 해짐은 있고요. 네, 통풍 시트 운전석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뒷자리 열선 시트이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 네, 하늘도 굉장히 예쁘네요. 타이어, tread도 많이 나온 상태로 보여지고요. 휠 상태도 좋습니다. 네, 엔진룸까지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고요. 네, 이 차량 1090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A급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굉장히 관리 상태 좋고 파노라마 선루프의 1인 신조 차량, 네, 이 차량 너무 좋습니다. 다음 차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차량입니다. 뉴 쏘렌토 2.0의 TRX 스페셜 모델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13년식이고요. 12년 9월달 등록됐고 키로수가 11만 킬로입니다. 1,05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 전에 성능지 보도록 할 거고요. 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특이사항도 전혀 없습니다. 네, 검정 색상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습니다. 11만 1000km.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스마트 버튼 되어 있습니다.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네, 하이패스의 블랙박스는 카메라는 없는 블랙박스예요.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깔끔하네요. 네, 오토라이트에 핸들 열선 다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아주 좋아요. 네. 타이어 tread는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휠은 약간의 기스는 있는데 이 정도는 감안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이 차량 타이어는 저희가 중고로 tread 80에서 90% 정도 남은 타이어 교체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1,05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차량입니다. 뉴 쏘렌토 이륜 TRX 스페셜, 예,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13년식이고요. 키로수는 13만 7천 킬로. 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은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딱히 특이사항도 없고요. 흰색 컬러 뉴 쏘렌토. 네, 휠 상태도 좋고요. 엔진룸 깨끗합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네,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조수석에도 되어 있고요. 운전석, 네, 2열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고요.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조금 안 좋긴 한데 요거는 저희가 확인을 해보고, 예, 안 되면은 서비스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입니다. 핸들 열선이고요. 유보 들어간, 예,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네, 뒷자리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네, 이 차량 1,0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차량입니다. 네, 13년식 TRX 스페셜, 예, 검정 색상이고요. 이 차량은 휠을 이렇게 까맣게 도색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13년식 10만 5천 킬로입니다. 네, 1,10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용도 변경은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 없습니다. 네, 차 피해 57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검정 색상. 네, 이렇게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네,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다 되어 있고요. 스마트 버튼 10만 5천 킬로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네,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뒷자리 2열 시트 열선 시트이고요. 핸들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도 이렇게 깔끔하게 패드 깔아주셨고요. 네, 이 차량 10만 5천 킬로 1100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뉴 쏘렌토 2.0 리미티드 스페셜 모델입니다. 리미티드이기 때문에 옵션 굉장히 좋아요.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년식에 일단은 12만 5천 킬로이고요. 금액은 1199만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사고 유무는 용도 변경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도 없습니다. 네네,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네, 차 피해는 1회에 걸쳐서 110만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네, 흰색 컬러가 되겠고요. 그리고 후방 센서, 그리고 시트 상태는 여기 조금 해짐이 있는데 이건 부분 교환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좋습니다. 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고요. 브라운 시트입니다. 이 차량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버튼, 그리고 통풍 시트, 운전석이랑 조수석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열선 되어 있고요. 네, 메모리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지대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뒷자리 자외선 차단막이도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7인승 모델 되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뒷자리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도 좋습니다. 네, 이 차량 1,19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SUV 산타페랑 그리고 기아의 쏘렌토 차량을 10대 안내해 드려봤고요. 네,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연락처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요. 또 제가 업로드한 차량이 조금 부족하다거나 좀 연식이 좀 더 괜찮거나 다른 차종을 찾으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고객님께서 필요하신 사양에 맞게 저희가 안내를 해 드릴 거고요.
예, 저희 수원에 오시게 되면 4만 대의 차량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차량 보유량이 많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어떤 차든 문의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바쁘셔서 못 오시는 분들은 저희 하체 리프팅부터 시작해서 점검을 해가지고 꼼꼼하게 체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시고 계신 차량 있으시면 저희가 또 대차도 가능하기 때문에 뭐 차량 번호라든가 이런 거 보내주시면 저희 견적 봐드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금액대에 합당하시면 주시면 되시겠고요. 네, 탁송, 할부, 대차 또 폐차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중고차 관련 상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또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할 거고요. 네, 저희 싸고 좋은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